얼마 전에 제가 먹었던 아이스블럭 기억하시죠? 모양이나 식감이 꼭 어디선가 먹어본 것 같은 느낌이라서 내가 어디서 먹어봤지 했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지금 생각이 났어요. 먼저 아셔야 되는 게 달고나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달고나는 설탕을 녹여서 만드는 달고나잖아요. 근데 사실 그건 뽑기라고 했었고 진짜 달고나인 건 따로 있거든요. 바로 포도당 덩어리! 하얀 달고나랑 녹여서 만든 게 달고나라고 불렀었어요. 근데 이게 생긴 게 아이스블럭이랑 진짜 비슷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저 옛날 달고나와 이 아이스블럭이 같은 건지 아이스블럭으로 달고나를 만들어 보려고요.
녹는다. 진짜 그거 아니야? 정말로?
방법은 일반 달고나랑 똑같아요.
부풀어 오르고 있어요.
아니 이거 그냥 달고나잖아요. 궁금해서 주문한 해외 간식이 우리나라 추억의 간식이랑 비슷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과연 맛도 우리나라 달고나랑 비슷할까?
되게 끈적끈적해요. 음, 이빨에 엄청 달라붙는데 과일 향이 살짝 들어있잖아요. 그것만 빼면 비슷해. 소다의 하얀 그런 맛도 나면서 편의점에서 파는 달고나.
그런 맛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는 달고나 아저씨가 남은 달고나가 있잖아요.
예.
그럼 여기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이렇게 끓여서 따뜻한 설탕물을 만들어주셨다? 몰라? 너 안 먹어봤어? 나도 <laughs> 안 먹어봤어. 아니, 나 들은 거야, 나도. 아, 이제는 못 먹겠다.